이 초대교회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부흥이 됐죠. 오순절 이후에 예루살렘에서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막 베드로의 한 번 설교에 뭐 삼천 명, 오천 명이 막 세례받겠다고 어, 나올 정도였으니까 얼마나 폭발적이었습니까? 예. 그리고 이제 예, 또 안디옥 교회가 이방에 세워지고 그 안디옥 교회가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이 선교사로 파송하면서 이 세계 곳곳에서 이 복음의 역사, 이 교회 부흥의 역사가 아주 뭐 마치 뭐 들불처럼 이렇게 번져 어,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세상 일이라고 하는 것은 꼭 한쪽만 그렇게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뉴턴의 그 운동 법칙 중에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한쪽에서 어, 이제 한쪽에서 이제 힘을 가하면 그 물질이 다음 곳에 영향을 주는 그런 법칙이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막 부흥하니까 또 이단과 이 사이비 종교가 거기에 반작용으로 또 아주 강력하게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초대교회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교회도 육십 년대 후반에서 이 칠십 년대, 팔십 년대를 거치면서 이 한국교회가 아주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게 되죠. 예. 하게 되는데 한국교회만 그렇게 성장한 것이 아니라 한쪽 면에서 반작용으로 또 막 각종의 이단자들이 일어나가지고 어, 막 예수님이 수십 명씩 되기, 되지를 않나, 뭐 거기를 따르는 사람들이 뭐 수만 명, 예, 수십만 명이 되질 않나, 이런 역사가 어, 우리 한국교회에서도 일어났습니다. 초대교회에서도 똑같은 예, 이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 빌립보서에 이제 빌립보에 편지를 보낸 거죠. 빌립보에 편지를 보내면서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삼가라, 삼가라, 삼가라 세 번씩이나, 이 짤막한 한 절에 삼가란 말을 세 번씩이나 반복적으로 사용하, 사용할 정도로 경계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삼가해야 된다. 삼가라가 무슨 말입니까? 조심하라, 조심하라, 조심하라 그 말이에요. 음. 우리가 조심은 아무리 많이 해도 조심은 과함이 없는 거예요. 조심할수록 좋은 거죠. 예. 여러분, 차조심은 할수록 좋은 거예요. 음. 여러분 집에서 식구들이 밖에 나갈 때 꼭 뭐 조심하라고? 차 조심하라고. 음. 애들은 듣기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어제도 똑같고 그저께도 똑같고 똑같은 말 하는 걸 애들은 너무너무 싫어해요. 음. 자기들이 다 컸다고 생각하거든. 그러나 차 조심은 할수록 좋은 거예요. 예. 차 조심하라. 또 무슨 조심? 불조심. 우리 어렸을 때부터 그냥 날마다 학교 갈 때 표 또 써오라고 하면 또 자나깨나 불조심, 꺼진 불도 다시 보자. <laughs> 초등학교 때부터 이 불조심, 불조심도 할수록 좋아요.
불조심을 하면 해야, 불조심 정말 잘해야 되죠. 예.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어, 내가 가스 렌지에다 뭘 올려놨나 안 올려놨나, 끄고 왔던가 안 끄고 왔던가 해가지고 예배 시간에 은혜 못 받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닐 거예요. 조심하는 게 좋은 거예요. 불조심. 또 가장 좋은 조심이 뭐냐 하면 말조심, 말조심. 말조심도 할수록 좋은 거죠. 예. 이 말조심도, 이 말조심은 정말 왜 중요하냐 하면 말을 통해서 그 사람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이 말도 조심을 할수록 좋은 거예요. 음. 그래서 사도 바울이 조심하라, 조심하라, 조심하라 반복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이 조심하는 건 차조심, 불조심, 말조심 정도가 아니라 이단자들을 조심하라. 나를 생명에서 떠나게 만드는 이단자들을 조심해야 돼. 이건 진짜 조심해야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단자들을 조심해야 돼. 우리들도 이단자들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단자들은 우리를 영생에서 떨어지게 만드는 자들이에요. 그게 생명을 앗아가는 자들이란 말이죠. 생명보다 중요한 거 없잖아요. 생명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생명이 뭐예요? 하나님 만날 때 영생이 주어지는 거죠. 이단자들은 그 생명을 앗아가는, 생명을 앗아가는 살인자들이에요, 영적으로. 어. 그게 얼마나 사도 바울이 급했으면 세 번씩이나 반복적으로 삼가라, 삼가라, 삼가라 그렇게 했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들도 문 밖에만 나가면 이단자들이 아주 편만해 있단 말이죠. 예. 교회 안에도, 초대교회 안에도 이런 이단자들이 있어. 이 교회 안에도 그런 이단자들이 섞여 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이런 이단자들을 어떻게 조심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두 가지로 일 절과 이 절에서 말씀드리고 삼 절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결론을 내리려고 해요. 예. 참 어떻게 우리가 이 이단자들을 경계할 수 있는가? 이단자들로부터 내가 조심할 수 있는가? 오늘 말씀 일 절 상반절에 보니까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어떻게? 주 안에서 기뻐하라. 주 안에서요. 주 안에서. 예수 안에서 기뻐함으로 이단자들로부터, 이단자들을 막을 수 있다. 그 말이죠. 나에게 못 들어오게. 예. 이 우리 그리스도인은 사는 동안 항상 이 거짓 교훈, 이단자들의 교훈에 노출돼 있어요. 음. 여러분들이 사회생활하면 사회생활이 우리 믿는 사람들만 따로 하지 않잖아요. 음. 여러분들이 뭐 집에 돌아가도 여러분들 이웃도 그렇고 회사에 가도 그렇고 학교에 가도 그렇고 오만 가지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다 있고 무신론자들이 있고 그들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거야 지금. 예. 그러니까 이 예배만 끝나고 세상으로 나가면 우리는 항상 영적으로 이 거짓 교훈에 노출되어 있는 거야. 예. 사도 바울 당시에 기독교 신자들에게는 항상 대두되는 두 가지의 문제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율법주의 이단과 영지주의 이단들이 있었어요. 음. 그 율법주의 이단은 뭐냐 하면은 아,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고 믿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기독교 안에도 있, 있었다니까. 예. 어떻게 해야 구원받습니까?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는 거야. 이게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이야. 예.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위에서 나를 위하여 대속의 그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어주심으로 나로 하, 그 내가 빠질 죄와 저주와 사망을 예수님이 대신 당해주신 거예요. 그를 믿기만 하면 나는 그런 일을 안 당해도 되는 이 법칙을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거야. 그리고 우리들을 향하여 너희들은 이 사실을 뭐하기만 해? 믿기만 해. 그러면 너희들은 하나님이 너희들을 살려줄 거야. 이게 복음이거든요. 예. 그런데 이 유대주의, 율법주의 이단들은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 데는 이게 참, 참 황당한 일이죠. 이게 사도 바울이 볼 때. 예. 그런데 이 율법주의 이단이 상당히 논리적입니다. 논리적이야. 음. 그러니까 이 논리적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솔깃하게 빠지는 거야. 예. 여러분, 오늘날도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이 다 못 배운 사람들이 아니고 똑똑하지 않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배울 만큼 배우고 머리 좋은 사람들이 그 이단에 많이 빠집니다. 여러분들. 예, 저 사람들이 왜 저렇게 빠질까? 빠져요. 여러분들은 그런 빠질 기회를 못 만나서 못 빠진지도 몰라. 예. 이게 왜 그러냐 하면 그 이단의 교리라는 것이 사람들이 듣기에 아주 적합하게 논리화시켜놓은 거예요. 음. 들으면 그럴듯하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초대교회 이단, 율법주의 이단자들도 교회 안에 들어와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 중에도 여기에 현혹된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또 믿어서 구원받지만 이래놓고 율법도 지키면 더 구원받는다 이런 생각하는 거예요. 그니 얼마나 이게 사람들이 솔깃, 솔깃해 합니까? 이 율법주의 이단, 할례 받아야 구원받는다. 음.
또 한 가지는 영지주의 이단이 있는데 그 영지주의 이단은 영적인 것은 선한 것이고 육신적인 것은 악한 것이다. 그러니까 선하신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실 리가 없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정하는 영지주의 이단자들도 상당히 많이 활동을 하고 많은 그 이단을 추종하는 사람들을 확보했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런 사람들에게 교인들이 넘어갈 때 사도 바울이 볼 때 기가 막힌 거죠. 음. 그러니까 오늘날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크고 작은 삶의 여러 가지 어려운 시련에 직면할 때가 많아요. 예. 본인이 의식하게 의식 못하게 우리는 유혹에 노출돼 있어요. 세상적인 이론에, 세상적인 윤리에, 도덕에, 세상적인 종교에 끊임없이 유혹을 받고 내 마음속에서 분열이 일어나고 어, 이런 이런 그 세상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피할 수가 없어요. 예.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인들만 모여서 살지 않기 때문에. 음. 그리고 이 세상에는 아주 수많은 그럴듯한 가르침들이 있어요. 이 세상적인 가르침들이. 예. 자, 뭐 예를 들어 말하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 이제 시골에서 이제 저는 고향이 이제 충청도 어, 시골에서 이제 자랐는데 하, 결혼식 때 같으면 난리도 아니었어요, 동네. 옛날엔 다 쪽돌이 쓰고 장삼 입고 동네에서 아, 안마당에다가 상 차려놓고 어? 양쪽에서 신랑 신부가 이렇게 하고 절했잖아요. 음. 절했어요. 예. 그러고는 이제 끝나고 나면 이제 국수 먹고 막걸리 먹고 막 목로 치면서, 예. 목사님 한 가락 있는 거 같네요. 예. 그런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들은 노래가 뭐냐 하면 노세 노세. 어떻게 알았어요? 늙어지면 못 노는 막 그냥 그런 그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그런 의식이 들어있는 거야. 그런 의식이. 예. 그러니까 지금도 알게 모르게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너 돈을 왜 버니? 어, 즐겨야지, 즐겨. 예. 그 즐기는 게 막 먹고 마시고 세상을 탐닉하는 것만 즐기는 걸로 알아요. 예. 이런 교훈이 우리들 알게 모르게 우리들 이 세상 속에 그런 게 젖어 있어요. 예. 세상 속에 젖어 있어요. 예. 그래 하면서 뭐 별 이론이 다 있어요. 뭐 뭐 개같이 벌어서 뭐같이 쓴다? 다 하네. 예, 정성같이 쓴다. 막. 그래 가면서 이 세상을 그냥 막 향락으로 탐닉하는, 다시 말하면 우리가 경건 생활, 거룩한 생활과 반대되는 이런 거짓된 가르침들이 지금도 이 세상에는 편만해 있어요. 예. 이런 사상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영향을 안 준다고 볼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제 소식을 듣고 지금 편지를 보낸 거 아니야. 예. 그래가지고 사도 바울이 하는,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는 말씀이에요. 본문 말씀이에요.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뭐하라? 기뻐하라. 주 안에서 살아가라. 예. 항상 주 안에서 살아야 된다. 음. 주 안에서 살아야 된다. 우리가 주 안에서 살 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그 십자가의 피공로로 말미암아 내가 저, 죄와 저주와 사망에서 해방받은 사실을 깨닫고 체험할 때 너는 진짜 기쁨을 소유하게 된다. 그 얘기거든. 진짜 기쁨은 거기서 나오는 거거든. 예. 진짜 기쁨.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한 장 다음이죠. 사 장 사 절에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랬어요. 예. 이 기쁨은 학습된 기쁨이 아니에요. 예. 너 기뻐해야 된다. 아, 기쁘게 살아라. 열심히 기뻐해라. 그런 얘기가 아니야. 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영생을 소유한 자는 그 생수와 같은 기쁨이 그 배에서부터 우러나는 거야, 그냥. 예. 그 기쁨, 그 기쁨인 거야. 음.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예수 안에 있는 기쁨은 생명의 기쁨, 영생의 기쁨이요. 예. 그리고 우리에게 대속의 은혜를 주신 기쁨이다, 그 말이에요. 음. 그리고 우리의 기쁨은 마태복음 십 장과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어, 공교롭게도 마태복음 십 장과 누가복음 십 장에 똑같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셨던 얘기가 나와요. 음. 우리가 제자들이 이제 둘씩 둘씩 짝짜가지고 전도 현장으로 이제 전도하러 나갔다 들어온 거예요. 예. 여기서 정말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돼요. 우리가 전도를 해보면 정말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음.
저도 옛날에 이제 부교역자 때, 아, 그 파트타임 전도사 때 학생들 중고등부 지도할 때 중고등부 아이들을 훈련시켜가지고 전도 현장에 투입을 시키는 거야. 뭐 시장 전도, 뭐 노방 전도, 어, 뭐 기차 전도, 여러 가지 병원 전도, 어, 해보면 그 현장에서 역사가 있는 거야. 음. 그 이제 전도를 가기 전에도 기도를 많이 해서 하고 보내지만 이제 갔다 와서 전도 현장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쭉 둘러 앉아가지고 돌아가면서 한마디씩 이제 전도 나갔던 것을 결산하는 모임을 갖는 거야. 예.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성령께서 그 전도의 현장에서 어떻게 역사했는지를 정말 눈으로 생생하게 보고 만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예. 전도 현장에 가보면 안 믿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경우도 있지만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중에도 새롭게 은혜를 깨닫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중등부 학생 하나가 열차 전도를 하고 왔는데 전도사님, 어떤 청년이 저한테 왔어요. 예. 와가지고 뭐라고 했느냐 하면, 야, 나는 내가 너무 부럽다. 음. 나는 교회를 오래 다녔는데 너같이 한 번도 전도해 본 적이 없다. 예. 그래가지고 그 청년이 우리 중학, 전도하는 우리 중학생에게 막 부럽다는 얘기를 했다고. 얘가 막 흥분돼 있는 거야, 우리 학생이. 음. 그리고 제가 이제 우리 학생들을 이끌고 한번 병원 전도를 갔는데, 이 얘기도 제가 한두 번은 한 것 같아요. 음. 병원 전도는 이제 층마다 가면서 찬양을 부르고 한두 곡씩 부릅니다. 부르면 병실에서 찬양을 듣고 은혜를 받은 환자가 불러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불러서 갔어요. 갔더니 젊은 부인이야, 젊은 부인. 가자마자 막 우는데 완전히 눈이 눈이 아니라 수도꼭지야. <laughs> 막 눈물을 막 그냥, 난 그 여자의 눈에서 눈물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 건 처음 봤어요. 예. 자기가 결혼하기 전에 예수님을 믿었다는 거야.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 하다가 믿지 않는 남편 만나서 교회를 못 나갔다는 거죠. 그러다 병을 얻었다는 거야. 음. 그러면서 전도사님 기도해 주세요. 제가 다시 건강을 회복하면 저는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예. 그 고백하는 걸 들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전도 현장에 나갔어요. 마태복음 십 장과 누가복음 십 장. 예. 갔다, 가, 가, 갔는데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던 거야. 그 귀신 들린 사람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여 귀신을 명했더니 귀, 그 귀신이 도망을 간 거야.
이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너무 충격을 받은 거야. 충격은 귀신이 나간 사람보다 귀신 쫓아낸 사람이 더 놀란 거야. <laughs> 예. 그래가지고 돌아와가지고 예수님한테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얘기를 한 거야. 그랬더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귀신이 쫓아나는 것도 기쁜 일이지만 그보다 더 기쁜 일은 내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늘에 기록되었다는 것이야. 이게 진짜 기쁨이야. 음. 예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온갖 이단적인 교리로부터, 이단적인 공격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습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랬어요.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일 절 하반절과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주의함으로 이단을 이길 수, 저 이단을 조심할 수 있다. 그거예요. 그게 어디 있느냐? 일 절 하반절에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그랬어요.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 이게 빌립보서야. 빌립보서. 예. 빌립보서입니다. 우리들에게 성경인 거야. 우리들에게는 성경. 예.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다. 내가 너희들에게 이 생명의 복음에 대해서 쓰는 것, 권면하는 것이 난 수고로움이 없다. 나의 기쁨이고 나의 즐거움이다. 음. 그러나 너희들은 이 말씀에 창념할 때 너희들은 안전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다. 성경 말씀에 주의해야 된다. 누구도 성경을 무시하고는 그리스도를 제대로 따를 수 없어요. 예. 성경을 읽지 않고는. 우리가 성경을 덮어놓으면 안 돼요. 예. 우리가 신앙 연조가 쌓이고 어, 또 교회에서 직분이 많이 올라가면 갈수록 성경을 더 많이 연구하고, 예, 성경 공부를 더 많이 하고, 예, 그래야 돼요. 그리고 그 성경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예. 그렇지 않으면 우리에게 닥쳐오는 시련이나 거짓 가르침에 우리가 굴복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예. 아는 게 없으니까, 힘이, 힘이 없으니까, 힘이. 힘이 없으면 힘의 원리가 그거야.
힘이 없는 자는 힘 있는 자에게 당하게 돼 있어요. 예. 하나님의 말씀이 힘이야, 힘. 말씀을 많이 읽고 어, 연구해야 돼요. 음. 그리고 들어야 돼요, 말씀을. 예. 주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리스도께 우리의 사랑, 우리의 충성을 보여드릴 수가 있는 거야. 예. 우리는 너무 감사한 것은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성경을 많이 읽는다는 거야. 음. 아주 너무 감사하죠. 예. 일 년에 한 번씩 상 주려면 갈빗대가 휘기는 하지만 즐거운 갈빗대 휨이야. <laughs> 예. 감사하죠. 성경을 많이 읽어야 돼요. 그러면서 아, 사도 바울이 아주 격해졌어요. 격해졌어. 예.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자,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세 가지. 예. 여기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장난을 치는 거짓 교사의 세 부류. 응. 거짓 교사를 세 가지로 묘사를 한 거예요. 세 가지로. 예. 거짓 교사들을 세 가지로 묘사한 거예요. 제일 처음에 뭐로 묘사를 했어? 아이고, 이거 보통 욕이 아니에요, 이거. 어. 이거 보통이야. 우리들도 이런 욕은 별로 잘 안 하잖아요. <laughs> 예. 개가, 개들을 삼가라, 개들. 이게 진짜 개들일까요? 진짜 개야? 아니야, 사람이야. 어떤 사람? 이단들, 거짓 교사들이야, 거짓 교사들. 음. 거짓 교사들을 개들이라고 했어요. 이 개가 원어로 퀴나스인데 퀴나스는 보통 개가 아니라 들개입니다. 들개. 야생개예요. 야생개, 들개. 집도 없어. 주인도 없는 개, 이게. 음. 어, 야생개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거짓 교사들은 들개와 같다. 들개. 들개들의 특징이 뭡니까? 여기저기 미친 개처럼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 들개들이. 예. 들개들이 그렇, 그렇, 그렇습니다. 왜 그렇게 왔다 갔다 합니까? 이, 이 거짓 교사들이, 이단들이. 그 자, 가르침, 거짓 가르침으로 파괴할 사람을 찾아다니는 거야. 예. 마치 들개가 아, 먹이 찾아다니듯이, 꾸정물통 찾아다니듯이 이, 이 거짓 교사들이 자기들이 파괴시킬 사람을, 대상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음.
예수님께서 오죽했으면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속에는 노략질하는 뭐라? 이리, 개나 이리나 오십 보 백 보야. 예. 그랬어요. 그리고 두 번째 뭐라고 표현했느냐 하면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라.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라. 음. 이 사람들은 왔다 갔다만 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악을 실행하는 자들이다. 음. 이 들개들은 거리를 방해하다, 저 배회하다가 음. 자기들이 이 사람이다 싶으면 공격을 하는 거예요. 들개처럼. 음. 공격하는 거죠. 예. 처음에는 높은 수준의 의로움, 도덕성, 종교를 주장하면서 예. 사람들을 속입니다. 사람들을 현혹시키죠. 아, 이 사람들 이단이 아니네. 다 바른 말하고 좋은 말 하네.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음. 오늘날도 참 이런 안타까운 일이 오늘날은 정부적으로 국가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제가 예배 시간마다 거의 말씀을 드리는데 몇 주 전에 우리나라 정부, 정부가 뭘 통과시켰느냐 하면 차별금지법을 통과시켰어요. 음. 차별금지법을 국무회의에서 의결을 해가지고 지금 국회로 넘어갔어요. 예. 기독교가 그렇게 반대했는데 그걸 통과시켰어요. 아, 우리 차별 없이 살아야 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다 평등하게 평화롭게 살아야 됩니다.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악마는 어디에 있다? 디테일에 있다. 악마는 세부적인 데 있다. 그 말이에요. 예. 차별금지법 속에 뭐가 들어있느냐 하면 모든 사람은 차별이 없어야 되니까 동성 결혼을 합법화하자는 거예요. 동성 결혼을 합법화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후손, 여러분의 손자, 손녀들이 남자 며느리, 여자 사위를 가지고 들어올 수 있도록 합법화시키자. 이게 성경과 반하는 얘기. 성경, 성경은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둘이 한 몸을 이루어 한 가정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성경의 원리와 짱 반대되는 일을 국가가 하고 저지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너무너무 안타까워. 예. 엊그제 헌법재판소장 그 청문회 하는 거 들어왔더니 동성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지금은 안 되지만 궁극적으로는 합법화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아무 소리 안 하는 거예요, 다. <laughs> 아, 참나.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예. 이제 앞으로는 지금까지는 남녀 이렇게 됐잖아요. 남녀. 이것도 평등에서 위배되는 거래. 예.
그래가지고 앞으로는 남자 여자가 구별이, 남녀를 이게 생물학적으로 구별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선택하는 거야. 나는 남자지만 나는 여자로 호적을 올리면 내가 여자가 되는 거야. 남자로 살지만 여자로 되는 거야. 난 제일 궁금한 게 목욕탕하고 화장실은 어디로 가야 되나 그게 걱정이에요. 예. 그걸 법으로 지금 만들고 있어요. 법으로. 예. 이게 우리가 우, 웃을 일이 아니라 이게 울 일이라니까 지금. 예. 지금 그걸 법으로 만들고 있어요. 전도도 못해요. 전도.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에게 전도하면 그건 종교를 차별하는 거야. 그러니까 위법이 되는 거야. 예. 이런 잘못된 교리가 옛날만 있었던 게 아니야. 지금도 있어요. 지금도. 예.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시간 다 돼가지고. 예. 그러면서 몸을 상해하는 자들을 삼가라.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구원, 몸을 상해하는 것이 뭐냐? 할례입니다. 할례. 할례 받아 구원받는 거 아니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받는 거야. 예, 지금 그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준비 다 했지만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삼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예. 할례는 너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표시로 준 거야. 표시로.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 게 아니고 할례는 구별됐다 그 말 아니야. 뭘로 구별됐다? 언약 백성으로 구별됐다 그 말이야. 우리는 육체로 구원받는 거 아니다. 성령으로 봉사하며 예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에 피 흘려 죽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자랑거리다. 나의 자랑거리는 예수밖에 없다. 우리의 육체가 아니다. 그러니 진정한 할례당, 진정한 할례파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라고 선언하는 거예요. 음. 오늘 또 이 믿음으로 꼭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